찍어야지.
아, 지금은 찍는데, 아까. 물 많네, 여기도. 아, 여기 잠자는 데인가 보네? 의자네?
사진 찍는 사람들 <laughs> 저기 앉아가지고 사진 찍고 이제 그럼 벌써 저 올라가면은 뽑아놨어.
아.
아, 요 밑에 내려올 때도 뽑아주던가.
이 새끼, 저기, 가방을 뒤로 확 해놔가지고 이따 내릴 때 걸리겠다, 야.
너?
응.
왜 배낭을?
그러니까 저놈이 <laughs> 뒤로 확 해놨어.
내가 해줄게.
응.
아, 오늘 날씨 좋다. 우리가 손님 중에는 첫 번째 손님이야.
아, 저 앞에 있잖아.
아니, 저기는 저거 직원.
어, 그래?
직원들 지금 뭐 우유 뭐 이런 거 싣고 올라가는 거. 야, 계곡물도 맑고. 뭔가. 아, 처음에 와가지고 존나 겁났었는데, 여기. 요 계곡 안에서도 상황버섯 땄어, 여기 안에 들어가.
상황 좀 따야 되는데, 이제.
이 향나무 따려면 저리로 가야 되고, 안 그런 쪽으로. 소들이 되게 좋아해, 소하고 말이.
여기는 많이 달렸다.
엄청 많이 달려.
이 사과나무가 이렇게 커, 응?
관리를 안 하니까 그냥 야생이 돼버려.
이게 원래 오리지널 아니야, 사과가.
이거 따다가 이제 저거 하면 되지.
너 이거를 좀 딸 수 있냐? 내가 저기 주스를 만들게, 즙을 만들게.
딸 수 있지.
좀 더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나오긴 나오는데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왜 안 나와? 아, 내가 증평기를 하면 나온다니까.
저기요,
저기도 다 있는데, 아무튼.
저쪽, 저기 가든가, 저기, 아몬드 동산 가든가,
응. 한번 가가지고 증탕을 내면 되지.
배나 하나 따는데야 무거워가지고, 씨야, 거기 가면 사과나무 있는 데네 알아.
한
저기, 뭐야, 그, 아몬드 동산.
20kg를 해야 돼. 20kg 해야 저기 한 소스 따면.
아, 20kg를 딸려면, 야, 10kg 지고 내려가기도 무거워.
20kg 따야 증탕 하나 해가지고 좋지.
나는 이제 작년에 저거 따다가 저기 그 발효시켰지. 설탕 섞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동안 잘 먹었어. 그 이제 그때 이제 박영인 선생님도 같이 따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발효시킨 거 갑자기 들어가는 바람에 나 주고 갔지. 그래가지고 음식할 때 막 집어넣고 그랬어. 거기 가서 따도 되고 아주.
이렇게 뒤로 걸쳐놓으면 어떡하라고 했다가.
아니, 내 내렸지.
아, 이 뒤로 확 걸쳐놨네.
<laughs>
이게 생각 없이 뛰어내렸다가.
아이, 이거 풀르고 내가 이래 악수해주면 돼.
그러니까, 생각 없이 이거 뛰어내렸다가는.
그래요, 내리지도 못해. 너 지금 딱 걸렸어. <laughs> 아, 다 올라왔다, 이제. 그거 하면 좋은데. 그지? 근데 아직 안 올라왔어. 우리가 너무 빨리 와서. 여기가 한 2100m 정도 되고요. 여기서 저쪽 저 등산로를 통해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면 저쪽까지 갔다 오고 그랬는데 거기서 한 30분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아까 저쪽 보이는 저 아미르사이 정상 쪽으로 해서 이제 능선 타고 이제 가고, 가서 저쪽에서 좀 구경하고, 스키 슬로프 타고 우리가 이제 그냥 걸어서 내려갈 거예요. 오늘 뭐 그렇게 크게 힘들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천천히, 천천히 이동할 거니까 무리하지 않게 가죠.
인증샷을 찍어야지.
아, 그래, 사진 찍어요. 나 이것 좀 해야지.
박사님, 그걸 왜 그렇게 짧게 해요? 길게 하지?
네?
그거, 저기.
이거 위에 잡는 거라서.
그렇게요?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위에 그렇게 누르면 그렇게 가니까. 이렇게 되면 <laughs> 누르기가 좀 그렇죠. 아니요, 아니요.
아, 일부러 그래?
손잡이가 이렇게.
빨리 가면 사람은 빨리 가세요.
말 왔다. 말 왔어.
잘 왔지? 박 사장님 말 한번 타야 되는데. 너도 내 달리면 되지.
저기가 아미르산입니까?
예.
예, 여기가 이제 아미르산.
저기 빨간 저기가 황소인데 되게
여기서는 층간으로 바로 못 가나?
근데
그게 더 쉽겠다. 저쪽 올라가는 게. 그래?
이게 보인다고
송 선생님, 저 좀 한번 좀 찍어주세요. 오늘 송 대표님 찍어야 작품 사진이 나와.
이게 뭐? 자, 일단 몇 장을 찍을 테니까요.
네.
계세요. 얼굴을 딱 얼굴에 맞춰서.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는
어디, 가운데 거지?
저 끝머리.
아, 끝에 거야? 그럼 여기가 저기 얼음골인가 보다.
여기가 뭐 저번에 날아갔대.
이? 얼음골.
변할 수도 있는
가면
내려갔다 와, 얼른 가서. 내려갔다 마중 올라와, 다시. 예?
그래도 이 세상에 살고 싶단 행복을 준 너무나도 고마웠어요. 사랑이 날 또 아프게 해요. 사랑이 날 또 울게 하네요. 그렇게 사랑했던 추억마저 잊어달라며 사랑은 잔인하게 떠나가네요.
엄청 가벼워 보이는데
잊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대처럼 나도 변하겠죠. 하지만 그날까지 내가 어찌 살아낼까요? 벌써 그댈 보고 싶어요.
오늘은 오이 꺼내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
사랑이 날 또
싸웠나 봐.
뭐?
아프게 해요.
오이 꺼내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오늘은 저기
사랑이 날 또 울게 하네요.
등산이 빡세지가 않으니까 짐들을 안 꺼내놓는구만. 아니.
그렇게
저는 고개를 기운이 더 좋죠.
나도 한 개만 자.
사랑은 잔인하게 떠나가네요.
먹어야 되는데
아니 저번에는 막 꺼내서 서로 지더니
아, 우리 힘이 아직 남아서 그러시고.
그러니까 힘이 나와가지고.
뭐? 방귀. 방귀가 당나귀 귀 아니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얼마나 청력 문제가 심각한지. 저것이 같은 이 산이 좋죠. 아, 우리 넘어갔던 거? 야, 여기 와서 보니까 또 저렇게 좋네.
이렇게 그 숙소가 만들어져 있어요.
아, 그러면 뭐,
예약을 하고 가야 돼.
예, 예. 그거 전문으로 하는 도로체가
그걸 받아가지고 우리가 연결을 했으면 좋겠네. 제가 시사팀이,
일단은 그 밑에 랑가르라는 그 밑에 동네에 아줌마들 2박 3일 사더라고요.
예, 예, 예,
아줌마 같이 타고 올라가요. 그럼 아줌마가 2박 3일 동안 음식을 해줘요.
예,
조리실도 다 있거든요.
달이 보름달 아닐 때
예, 예. 보름달 아닐 때. 그러니까 8월 초순이 최고예요.
남자야, 너도 알잖아, 알고 있잖아. 눈물은 보이지 마. 그냥 돌아서
뭐 샤워 시설, 뭐 화장실 이런 거 다 구비돼 있어요.
예.
떠나가버려.
샤워를 거의 못 하더라고요.
아니야, 나만 사랑한단 말했잖아.
<laughs>
이별이 너무 슬퍼. 조금만 더 참아내면 돼. 널 위해 떠나는 거야. 바보처럼 왜 몰라. 난 너무 운이 없어서 내 곁에
8월 초에 한 2%가 정도.
예.
있으면 불행해져. 아름다운 내 사랑, 처음으로 많이 사랑했어. 너 하나만 약속해줘. 내가 없어도 울지 않을 거라고. 보고 싶다는 그 말 하고 싶지만 할 수가 없어. 내게 너무 귀해서 가질 수조차 없는 너라서
아프고 아픈 일은
가슴이
한순간도 잊지 못할 일은 너무나 보고 싶어.
터질 것처럼 나 역시 널 보고 싶지만 널 위해 떠나는 거야.
너무 막 내쫓지 말어.
바보처럼 왜 몰라. 난 너무 운이 없어서 내 곁에 있으면 불행해져.
너무 너무
아름다운 내 사랑,
시간 널널하니까.
처음으로 많이 사랑했어. 너 하나만 약속해줘.
아, 그래.
내가 없어도 울지 않을 거라고.
좋다.
아, 좋다. 비타민 B가 그냥 절로 오네.
저번 주에 먹었던 거.
저는 살을 이렇게 그려.
야, 버려.
왜?
야, 저번 주 그래.
할 수 없었어. 정말 네가 행복하기를
정신력도 필요고. 금방 무슨 말 했는지 그 정도는 신경 썼으면 알아들었지.
아니, 나도 아가씨가 이야기했으면, 아니, 아가씨가 이야기했으면 나도 이해를 했는데, 남자가 이야기했으면.
에이.
널 사랑하니까.
저기 김 박사님 그 위에 서보세요. 한 사람 나와.
너 나와?
계속 안 나와?
아, 왜 그래?
최대한 정상에서 토어를 한번 해보세요. 예.
저기 3,500m 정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려줄게요.
느낌은 완전.
저기 칭간, 대칭간보다 조금 높은 3,500m 정상에서.
이젠 다시 볼 수 없는 너인데
네. 저도 그래요. 함께 올랐습니다 하면서.
아직도 내 곁에 먼지처럼 묻어있어. 넌 어디에 있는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몰랐던 너의 이름을 알게 한 그날부터 이 세상 속에만
팔이 안 올라가. 그러니까 아주 높은 정상이 있잖아.
눈이란 걸 깨달았어.
저기, 김 박사님.
네가 떠나도 곁에 있는 것 같아.
자, 아주 높은 정상. <laughs>
잔인했던 너의 피를 저분 우산도 없이 막고 있어.
이게
세상에 없는 내가 되어서라도 널 모두 지우고 싶어.
삼각산 바위 위에
다른 사람 곁에 보낼 수 없어. 곁에 두던 미련이 이별될 줄 알았다면 널 보내야 했었는데.